나 방금 굉장히 뭔가 스바라시한 걸 본 것 같았는데. 맞춰봐! 맞춰봐! 너의 Q가 나에게 닿기를 해봐! 아! <laughs> 이건 아니야. 아, 근데 우리 마이님 또 나갔어. 설마 벨코즈 잡고 지진 않겠지? 마이님 나가셨다고! 마이님! 벨코즈 잡고 지는 건 문제가 아니야. 우리 마이님이 나가셨어. 아! 아, 4대5! 아! 아, 사대부! 사대부 권력! 으악! 살았다. 사대부 권력이 마법의 주문이었나봐. Hi. 오! 나이스! 아하하! 사실 노린 게 아니지만 노렸다고 말할 수 있지. 내가 노렸다고 말하면 너가 더 화낼 것 같아서. 쫑. 혼자 살잖아요, 지금은. 아니? 아니, 나의 C드라이브에 저장돼 있는 마미코짱과 같이 잘 살고 있는데? 흥흥. 뭐야? 호잉 마미코짱! 아이, 젠장. 마미코가 날 버렸어. 이제부터 마미손 팬 해야지. 쳇. 저 애한테 어깨빵 당하면은 아주 그냥 난리 나겠구만. 어휴, 내가 이거 바로 썼대. 어우, 나 자꾸 뭘 맞아, 내가. 그래서 길, 아, 레이저! 나이스! <laughs> 나의 영혼을 불태운 레이저다. 줄여가지고 소울 레이저라고 부르도록 하지. 오케이, 좋아. 스킬 이름 정했다. 농담이고요. 아, 재밌네. 제가 아는 거는 그거밖에 없었거든요. 양념반 자르반. 내가 아는 유일한 롤 드립이야. 야, 근데 저런 드립. 오씨, 이거를 굳이 점멸까지 쓰면서 들어와? 핫! 이것이 바로 흠터레스팅 레이저빔! 찌앗! 아, 괜찮아. 이젠 갈리오도 무섭지 않지. 나의 흠터레스팅 레이저빔을 맞게 된 순간 너는 탈모에 걸리겠. 지금이야! 좋았어! 궁극기 잘 들어갔다. 얍! 돌진! 핫!
Surprise, motherfucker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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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래서 탈진 듭니다. 탈진 정말 좋아요. 여러분들도 나중에 탈진 한번 잡숴보세요. 찐끝.